제가 생각한 건 그거였어요. 예수님이 율법을 어떻게 완성하셨는가? 그거는 본인의 사랑으로 인해 우리에게 그 사랑으로 초대하신 거다. 그럼으로써만 우리가 율법을 완성할 수 있다. 어떤 강제나 강요나 규율에 의해서가 아니라, 네. 그리고 뭐 지금은 우리가 완전하지 않지만, 우리가 그걸 다 뭐 지키는 게 아니지만, 그렇다고 그걸 불가능하다고 얘기하지도 말자. 그게 불가능하다고 얘기하는 건 하나님 나라가 불가능하다고 얘기하는 거랑 비슷한 맥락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아니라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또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가는 거다 라는 게 이제 제가 전하고 싶은 말씀이었어요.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율법이나 예언자들의 말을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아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은 1.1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가운데 아주 작은 것 하나라도 어기고 사람들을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은 하늘나라에서 아주 작은 사람으로 일컬어질 것이요, 또 누구든지 계명을 행하며 가르치는 사람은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이라고 일컬어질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의 의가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의 의보다 낫지 않으면 너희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아멘. 네, 이 말씀 가지고 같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제가 질문 하나 던지고 오늘 설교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기독교인은 율법을 지켜야 할까요?
지켜야 할 것 같습니다.
지켜야 할 것 같아요. 아, 오늘 말씀 보니까 뭐 율법을 지킨다는 게 어떤 의미에서 율법을 지키는 걸까요? 율법의 내용에 이제 돼지고기를 먹지 말라든지 뭐 이런 내용들이 있잖아요. 다른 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렵습니다. <laughs> 이게 가장 뭐 초기 기독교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논쟁이 되는 이제 율법에 대한 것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가 지금까지 우리의 계속되는 논쟁의 주제 중에 하나예요. 바울도 계속 얘기하죠. 율법과 복음을 대조하면서 더 이상 우리가 거기에 매일 수 없다, 율법에. 바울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오늘 말씀에 예수님의 말씀은 또 내 율법을 폐하러 온 게 아니라 완성하러 왔고 1.1획도 바뀌지 않을 것이다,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제 이런 말씀 하시는데, 그럼 뭐가 맞는가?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지? 이런 궁금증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하신 이 주제가 딱 율법인데, 예수님께서 처음에 딱 던지시는 말씀이 이거예요. 자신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 도대체 이 율법의 완성이라는 게 뭔가에 대한 우리한테 이런 궁금증을 좀 자아내죠. 뭐가 완성이지? 이제 이런 말.
이런 생각이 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이런 말씀을 하세요. 우리의 의가 율법학자들의 의보다 더 낫지 않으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지? 라고 이제 생각하게 될 때 이제 이 뒤에 이제 나오는 얘기들이 있어요. 뭐냐면 기존의 율법은 이렇게 말했지만 나는 너희한테 이렇게 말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율법을 재해석하시거든요. 너희는 살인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말을 들었다. 그러나 나는 형제 자매에게 화내지 말아라 라고 말한다. 너희는 간음하지 말아라 라고 한 걸 들었다. 그러나 나는 말한다. 음욕을 품지 말아라. 너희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라 하는 말을 들었다. 그러나 나는 말한다. 이혼하지 말아라. 거짓 맹세를 하지 말아라 하는 말을 들었다. 그러나 나는 말한다. 아예 맹세하지 말아라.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아라 하고 말한 것을 들었다. 그러나 나는 말한다. 악한 사람에게 맞서지 말아라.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여라 하고 말한 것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기존의 율법보다 더 나은 의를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사례들에 비추어 봤을 때 이 율법의 요구를 더 넘어서는 더 나은 의를 지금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선을 행해야 한다. 율법의 그 제한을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너희의 마음까지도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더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단순히 행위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아주 깊은 내면과 욕구와 우리의 존재 자체가 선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행하라. 그래서 마지막에 어떻게 마무리하시냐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완전하여라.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예수님의 이런 말씀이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다가오세요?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어려운가요?
네.
어떤 게 어려운가요?
지키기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지키기 어렵죠. 맞아요. 사실 오늘 말씀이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은 아니에요. 그 의미가 어렵진 않죠. 그런데 이걸 보면서 우리가 느끼는 거는 그게 되나? <laughs> 그게 되나? 그렇게 살 수 있나? 너무 어려운 걸 요구하시는 게 아닌가? 이제 이런 질문이 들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어떤 메시지를 줄 때 사람들이 이해 못할 때가 많잖아요. 어떤 내용을 볼 때. 그 요즘 문해력이라는 이런 표현을 쓰는데 문자 신화가 1단계예요. 그게 가장 기본. 문자 그대로 이해하려고 하는. 그러나 그게 보면 상징이 있고 의미가 있고 비판적인 시각으로 봐서 그걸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아낼까라는 율법이라고 얘기하면 대부분 다 문자적으로 해석했던 것 같고, 그러나 예수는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준 율법에 진정한 의미가 어떤 건지, 거기에 우리가 거기에서 말하는 본질적인 게 뭔지를 우리한테 알려주고 싶었고, 그렇게 하는 것이 율법을 완성하는 거다. 오늘 보니까 그 완전케 하려 한다는 그 헬라어를 보니까 상징적으로 이해하다 이런 의미도 있어요. 뭐 먹지 마, 먹지 마 했던 그 이유들이 있거든요. 사실은 위생에 관한 부분들이나 그때 당시 뭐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랬던 건데, 그건 율법이라고는 할 수 없는 것 같고, 그 외에 뭐 사람에 대해서나 생명에 대해서나 되게 존중하고 귀히 여기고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한테 알려줬는데, 그게 아니라 그 조건을 가지고 더 사람을 해하려고 하고, 너 이거 안 지켰지, 너 죽어야 돼, 이런 방식의 이해들이 예수가 볼 때 너무 안타까워. 율법 안에 정말 사랑의 본질이 있고, 율법 안에 정말 이게 좀 깨달으면 좋겠는데 저것들이 맨날 의로운 척하고 지키는 척은 하는데 저건 속에는 시커먼 이상한 것들이 들어가지고 자꾸 더 사랑해야 됨에도 더 미워하거나 더 이해하고 용납하고 용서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래서 율법을 줬는데 이걸로 사람을 판단하고 신앙을 판단하고 의로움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버리는 것 때문에
<laughs> 그 좀 더 본질적인 의미를 알라는 예수님의 말씀이셨다는 말씀이시죠.
그런 게 아닐까.
<laughs> 그런 의미시다. 네. 예수님의 이런 요구가 마치 불가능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사실은 문자적으로 이해를 한다면. 만약 그렇다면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모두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걸까? 이제 이런 이제 고민을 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제가 느낀 것은, 뭐 여러분들도 아마 마찬가지로 느끼셨겠지만, 우리의 존재가 얼마나 하나님과 먼가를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실 이런 분인 거예요. 최고의 선이잖아요. 악이라고는 조금도 없으신, 살인하지 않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마음속까지도 화조차 없으신, 그리고 원수까지도 사랑하시는 그런 완전한 사랑을 보여주시는 것이 하나님이신데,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완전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 마음속에 조금의 미움도 없으셔서, 예수님 본인이 그러셨잖아요. 십자가 고난을 당하시면서도 아, 저들을 용서하소서라고 말씀하시는 그 안에는 정말 조금의 미움도 없이 그냥 안에 든 게 사랑밖에 없어서 정말 쥐어짜도 나오는 게 사랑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은. 그래서 우리한테 아, 그 지점이 하나님의 기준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고, 율법은 그런 거다. 율법은 그 지점이 완전한 선이 뭔지를 알려주려고 그런 우리를 알게 하는 그런 기준이 된다라고는 말씀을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그거에 비춰봤을 때 우리의 존재가 얼마나 하나님과는 동떨어져 있는가, 하나님과는 멀어져 있는가를 우리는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예수님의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아, 우리가 그렇게 못 사는데 이 말 자체가 나는 거기에 있을 수 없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말을 조금 바꿔보면 우리의 존재가 타당한가? 우리가 존재하는 게 정당한가? 이제 이런 질문이 되는 것 같아요. 율법은 아니, 너네 정당하지 않아. 너네 그렇게 존재하는 게 하나님의 기준에서 봤을 때 정당하지 않아 라고 고발을 하는 거죠. 그것이 우리가 말하는 우리의 죄다 라고 얘기하는 것의 의미라고 생각해요. 한강 작가, 우리 목사님께서 저한테 책 선물해 주셨잖아요. 채식주의자. 그 한강 작가가 그 노벨상 받고 강연을 한 그 내용이 있더라고요. 한강 작가가 소설을 쓰면서 항상 그 핵심 질문 한 가지씩을 들고 그거에 대한 답을 갈구하면서 책 글을 쓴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채식주의자를 쓸 때 그 고민은 뭐였냐면, 한 인간이 완전하게 결백한 존재가 되는 것은 가능한가? 우리는 얼마나 깊게 폭력을 거부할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이었대요. 근데 거기서 내린 결론은 뭐냐면, 인간은 그럴 수 없다. 인간의 그 뿌리 깊은 폭력성은 그럴 수 없고, 그래서 인간이 아니라 식물이 되려고 하는 그 주인공은 식물이 되려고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는 그 발버둥 속에서도 그럴 수 없다. 그것이 저는 우리의 그 기독교에서 원죄라고 말하는 인간의 그 뿌리 깊은 악의 그 헤어나올 수 없는 악에 대한 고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 하나님의 절대적인 그 최고의 선에 도달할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율법은 아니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아니야, 너네 그럴 수 없어. 그러면 그렇게 끝나냐? 그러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그렇게 끝나는 건가? 그러면 우리는, 아, 우리는 살 가치가 없는 사람들이야, 이제 이렇게 하고 끝나면 안 되잖아요.
에이씨, 안 되겠다. <laughs>
<laughs> 그런데 이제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자격 없는 우리들에게 괜찮아, 괜찮아, 너희가 정당해 라고 말씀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가 잘나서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기준에서 봤을 때는 정당하지 않은 우리에게 정당해 라고 말씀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교리 중에 하나가 이제 칭의라고 하는 거잖아요. 칭의. 의롭다고 칭해 주신다, 이제 이런 건데, 전 이 말이 너무 어려워요. 어려워서 좀 어떻게 쉽게 이해해 볼 수 있을까 생각해 봤는데, 칭의를 영어로 justification이라고 하더라고요. Justification. 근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정당화하다, 정당한 근거, 약간 이런 의미가 있더라고요. 네, 저도 찾아봤습니다, 영어 사전. <laughs> 그래서 정당화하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에서 봤을 때 인간은 정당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완전한 선인데 인간은 선하지 않잖아요. 그런 존재를 하나님이 품을 수 원래는 없어야 정상인 거예요. 그게 정당하지 않은 존재예요, 우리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당하다고 품어주셨고 그것이 잘 나타난 사건이 예수님의 사건인 거죠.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그 사역이 오셔서 세상에서 너네 가치 없다고 얘기되었던 사람들, 너네 존재할 이유가 없다고 말해줬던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그리고 죄인들과 함께 하세요. 그분들을 찾아가시고 그분들과 함께 가족이 되어주십니다. 그러니까 그 사랑이 그 죄인들과 그 가난한 사람들과 아픈 사람들이 뭐가 잘나서 예수님이 너 내 가족 될만해 해서 끌어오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냥 이유 없이, 우리 그걸 은혜라고 부르잖아요. 은혜를 그냥 본인의 가족으로 삼아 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인간의 어떠한 선함도 없더라도 괜찮아, 내 품으로 와 라고 안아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칭의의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봤을 때 우리는 절대로 정당화될 수 없는 존재들임에도 하나님께서 정당하다고 해주셨다라는 것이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는 복음이고 기쁜 소식이고, 그렇게 우리는 그거 하나 붙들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뭐냐면 우리가 그 사랑을 느낄 때 어떤 율법의 제약으로 선을 추구하려는 사람들보다 더 뜨겁게, 더 열심으로 선을 행하게 된다는 거예요. 성경에 증언하기로는 너 이거 지켜! 율법의 문자적인 강요로 지키는 그것이 우리를 완전한 선에 이르게 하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이 나를, 죄인된 나를 정당하게 여겨주심으로 그거에 대한 감사함의 은혜로 내가 거기 응답으로 나도 다른 사람을, 그 사람이 정당하지 않더라도, 그 사람이 뭔가 잘못됐더라도 정당하다고 인정해주는 거, 그 사람을 받아줄 수 있는 거, 그 사랑의 마음을 품는 것으로 우리가 더 그 선행에 가까워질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인 것 같아요. 예수님을 믿게 되면 그 결과는 행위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안 나오면 이상한 건데, 그러면 믿음을 돌아봐야 되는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난 행하지 않아도 의로워. 거기서 그게 끝나버리면 그거는 완전히 칭의론을 잘못 이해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정말 선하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선하게 행해야 한다. 사랑하는 그 마음, 그럼 그 사랑이 어디서 오느냐? 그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으로만 가능하다. 이제 이 얘기를 계속 하는 거거든요. 거기서 그 중요한 얘기는 쏙 빼고, 행위 없어도 우리가 구원받아, 믿으면 구원받아, 이걸로 완전히 변질돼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에요. 믿으면 행하게 돼요. 무조건. 그러니까 우리의 그 사랑을 깨달아라 라고 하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조건 없음에도 받아들여진 것처럼 그 사랑을 깨달으면 우리가 그 사랑에 응답하지 않을 수 없고 선행을 행하지 않을 수 없다 라고 하는 게 루터의 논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지점을 좀 잘 봐야 되는 것 같아요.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좀 말이 달라지는데, 내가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너 죄인이야. 근데 내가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한테는 예수님께서 너 의인이야, 이 말씀을 하시는 약간 양면적인 게 있는 것 같아요. 교만한 사람들에게는 뭔가 내가 종교인이야, 나 굉장히 선하게 살았는데, 나 죄 없는데, 나 이 정도 살았으면 잘 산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아니, 너 죄인이야 라고 고발을 하는 것 같고, 반대로 아, 나 정말 가치 없는 사람이야, 나 정말 인생에 정말 쓸모없는 사람이야 라고 여겨지는 사람들에게는 아니야, 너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너 하나님께서 너 의롭게 살라고, 너 의인이라고 말씀하셨어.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씀하셨어. 이 두 가지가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우리들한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뭘까? 그거는 네, 잘 분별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거 어려운 주제예요. 정리요? <laughs> 정리요? 네. 제가 생각한 건 그거였어요. 예수님이 율법을 어떻게 완성하셨는가? 그거는 본인의 사랑으로 인해 우리에게 그 사랑으로 초대하신 거다. 그럼으로써만 우리가 율법을 완성할 수 있다. 어떤 강제나 강요나 규율에 의해서가 아니라, 네. 그리고 뭐 지금은 우리가 완전하지 않지만, 우리가 그걸 다 뭐 지키는 게 아니지만, 그렇다고 그걸 불가능하다고 얘기하지도 말자. 그게 불가능하다고 얘기하는 건 하나님 나라가 불가능하다고 얘기하는 거랑 비슷한 맥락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아니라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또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가는 거다 라는 게 이제 제가 전하고 싶은 말씀이었어요. 우리 각자 오늘 말씀 묵상하시고 한마디씩 기도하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 앞에서 한없이 작아지기만 합니다. 주님, 그럼에도 우리를 주님의 자녀라 불러주시고 그 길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가 우리의 빛이 더 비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며 기적은 일어나네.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능력의 통치자 자유가 선포되어 주 백성 돌아오네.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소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